안녕하십니까? 행복한 화요일입니다. 지난밤도 평안하셨지요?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귀한 날 감사하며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오늘도 당연하게 주어진 날, 어, 당연하게 또 살아가는 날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여러분, 당연한 거 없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어서 오늘 아침에 눈을 뜬 거고요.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 가운데 주어진 날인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향해서 감사하며 나아가는 우리 행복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오 장 이십오 절 이하의 말씀을 통해서 옷자락을 잡는 믿음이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고통받고 있던 여인이 있었습니다. 아마 많이 힘들었을 겁니다. 여러 의사들을 찾아갔는데 고통만 받았고 또 많은 돈을 허비했지만 좋은 결과가 나오질 못했지요. 결국 몸은 더 중하게 아파졌고 더 힘들게 됐습니다. 이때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어요. 그 소문을 들었을 때 믿음이 생겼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결단을 하게 됐죠. 그때 가졌던 이 여인의 믿음이 옷자락만 만져도 낫겠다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아갔고 많은 군중들이 모여 있었지만 군중들 틈을 헤집고 들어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고 깨끗이 고침을 받은 사건이 오늘 성경 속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몇 가지 중요한 생각과 의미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는 소문을 잘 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귀에는 하루에 수도 없이 많은 정보와 이야기들이 우리 귀에 들려옵니다. 어떤 소리를 내가 듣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과 삶이 바뀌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좌절과 실망감을 가, 갖기도 하고 어떤 때는 소망을 갖기도 하지요. 우리 귀에는 어떤 소리가 들려오십니까? 저는 어느 글에서 이런 이야기를 보았습니다. 어느 집사님이 계신데 집사님에게는 네 분의 아주 절친들이 있었다 그래요. 늘 같이 만나고 같이 식사도 하고 대화도 나누고 교제도 하고 여행도 가는 그런 사이인데 만날 때마다 어, 이 둘로 이렇게 나눠진다는 겁니다. 두 사람은 상당히 긍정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고 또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는 믿음으로 아주 굳건한데 다른 두 사람은 부정적이고 불신앙적인 생각과 이야기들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문제가 있으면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거야. 주변에 수많은 그 응답받은 역사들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하면 그 나머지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두 사람은 그렇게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받지 못하더라. 한 이십 년 동안 기도했는데도 하나도 역사도 나타나지 않고 그렇게 기도했는데도 자녀의 문제가 꼬이고 그렇게 기도했는데도 사업이 자꾸 안 되는 그런 이야기들을 자꾸 들은 이야기들을 한다는 거예요.
이 한쪽은 믿음의 이야기들, 은혜 받은 이야기들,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이야기들을 수도 없이 들었고 그 이야기를 하는데, 반대쪽 사람들은 기도해도 안 됐다는 이야기들, 망했다는 이야기, 꼬였다는 이야기들만 계속 들으니까 불신앙적인 생각들이 자꾸 채워지게 되는 거죠. 여러분, 믿음은 들음에서 오고 들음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자꾸 들려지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들려져야 믿음이 생기고, 그 믿음이 있어야 기도할 수 있는 힘도 생기고, 또 기도할 때마다 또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귀에는 어떤 소리가 들려지십니까? 이 혈루증 걸린 여인은 어떤 소리가 들려졌을까요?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각색 병든 자들을 고치셨다는 이야기가 소문으로 퍼졌을 겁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도 나았다는 소식, 열병도 떠나갔다는 소식, 앉은뱅이가 일어났다는 소식, 문둥병자도 고침받았다는 소식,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수많은 질병을 가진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서 새롭게 변화를 받고 고침을 받고 회복이 되고 치유가 되었다는 소식들이 소문을 타고 이 여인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된 거죠. 그리고 그 얘기를 들을 때 믿음이 생겼습니다. 아, 나도 고침받을 수 있겠구나. 나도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예수님만 만나기만 하면 고침받을 수 있겠구나. 예수님의 옷자락만 잡아도 나는 고침받을 수 있겠다는 확신과 믿음이 이 여인에게 생긴 거죠. 여러분, 잘 들어야 합니다. 소문이 잘 들려와야 되고요. 그 소문이 믿음으로 연결시켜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귀에 늘 복된 소식들이 들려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는 결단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내게 그런 소식이 들려졌을 때 내 마음이 감동이 되면 결단하고 움직여야 역사를 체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소문을 들었습니다. 소문을 들은 사람은요, 이 여인뿐만이 아니었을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소문을 들었고요. 소문에 소문이 이어져서 이 여인의 귀에까지 들어간 것 아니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소문을 들었지만 소문으로 끝나버린 사람이 있고, 소문을 듣고 믿음이 생겨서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믿음은 생겼지만 나아가지 못하고 주저주저하다가 기회를 놓쳐버린 사람들도 틀림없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요, 내가 결단하고 움직일 때 놀라운 역사로 우리 앞에 펼쳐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어떤 사람들은 생각에 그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말뿐이기만 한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역사는요, 내가 말을 할 뿐만 아니라 귀에 들린 대로 내가 실행하고 믿음이 생긴 대로 움직일 때 하나님의 역사는 나의 역사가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결단합니다. 많은 사람들의 군중 속을 헤집고 들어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결국 여인의 질병이 깨끗이 치유된 것을 오늘 성경 속에 봅니다. 예수님께서 선포하십니다. 이 여인에게 여인이 옷자락을 잡을 때 능력이 빠져나간 것을 분명히 깨닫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을 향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평안히 가라. 여러분, 예수님의 이 엄청난 선포가 이 여인에게 임한 거죠. 모든 문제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해결되었다. 여러분, 믿음은요, 우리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나를 구원하고, 우리의 믿음이 놀라운 기적을 만들어내고, 우리의 믿음이 주님을 향해서 뜨겁게 움직일 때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 앞에 펼쳐질 것을 확신합니다. 오늘도 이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만 잡아도 나을 것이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옷자락을 잡는 심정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매달리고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면서 오늘 하루 주님의 기적으로 채우고, 또 우리에게 수많은 소리가 들려질 때에 믿음 없는 소리는 다 걸러내고 믿음 있는 소리, 하나님의 은혜의 소리, 기적의 소리, 축복의 소리, 간증의 소리들로 가득 채워지고 그로 인해서 더욱더 큰 믿음으로 나아가는 행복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할렐루야.